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더 개벽입니다. 세계 곳곳에서 발생한 개벽 뉴스를 알려드립니다. 백두산과 한라산, 울릉도 등 한반도와 동북아 전역에 흩어진 화산들의 기원이 마침내 하나의 지질학적 틀로 설명될 가능성이 제시됐습니다. 국내 연구진이 지하 약 사백십 킬로미터 깊이에 위치한 맨틀 전이대에서 시작되는 새로운 마그마 상승 메커니즘, 이른바 맨틀비 현상을 수치 모델링으로 정량 입증한 것입니다. 그동안 하와이나 옐로스톤처럼 깊은 맨틀에서 솟아오르는 플룸 이론으로 설명되지 않던 판 내부 화산들의 불규칙한 분포가 새로운 해석의 실마리를 찾았다는 평가입니다. 이는 동북아 화산 연구의 오랜 난제를 정면으로 다룬 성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연구진은 해양판이 섭입하며 맨틀 전이대에 물이 축적되고 이 젖은 맨틀이 다른 판 운동에 의해 위로 밀려 올라갈 때 대량의 물이 방출되면서 마그마가 생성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마그마는 하나의 거대한 덩어리로 상승하지 않고 지름 십에서 이십 킬로미터 규모의 방울 형태로 쪼개져 빗방울처럼 위로 이동합니다. 이 과정에서 마그마 방울들이 서로를 디딤돌 삼아 상승하는 징검다리 현상도 확인됐습니다. 상승 속도는 연간 약 사 센티미터로 암석권 하부에 도달하는 데는 약 일천만 년이 걸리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이러한 무작위적 상승 경로 때문에 지표의 화산 역시 시간적, 공간적 규칙 없이 흩어져 나타난다는 설명입니다. 연구진은 이 메커니즘이 한반도뿐 아니라 중국 동부와 몽골, 유럽, 호주 동부 등 전 세계 판 내부 화산대를 함께 설명할 수 있는 공통 원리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백두산의 경우 현재 분화가 멈춘 상태이지만 맨틀 내부에서는 여전히 마그마 공급이 지속되고 있을 가능성이 크다고 분석했습니다. 이는 지질학적 시간 척도에서 다시 활동할 여지가 충분하다는 의미입니다. 장기적인 화산 감시와 연구가 필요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번 연구는 화산 활동을 넘어 지구 내부에 저장된 물이 수천만 년, 길게는 수억 년에 걸쳐 다시 지표로 순환하는 과정까지 설명할 수 있는 단서를 제시합니다. 판 내부 화산이 단순한 예외적 현상이 아니라 지구 내부 물 순환의 중요한 출구일 수 있다는 점에서 국제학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기존 이론의 공백을 메우는 동시에 동북아 화산 위험 평가의 과학적 토대를 확장했다는 점에서 그 의미가 큽니다. 향후 지역별 화산 특성을 세분화하는 후속 연구로 이어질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우주항공청은 일월 이십일 새벽 강력한 태양 활동의 영향으로 우주 전파 재난 위기 경보를 주의 단계로 상향 발령했다고 밝혔습니다. 전날 새벽 두 시 오십육 분 발생한 태양 흑점 폭발에 따른 코로나 물질 방출, 이른바 씨엠이가 지구에 도달하면서 태양 입자 유입 사 단계와 지자기 교란 사 단계 경보가 동시에 발령됐습니다.
씨엠이는 태양 표면의 흑점 폭발로 전자와 양성자 같은 고에너지 입자가 대량 방출되는 현상으로 지구에 도달할 경우 지구 자기장을 흔들어 지자기 폭풍을 유발합니다. 이번 지자기 폭풍은 최고 등급인 지 파이브 바로 아래 단계인 지 포로 평가될 만큼 강력한 수준입니다. 우주항공청 산하 우주환경센터 관측에 따르면 태양에서 날아든 고에너지 입자 유입량은 삼만 칠천 피에프유로 측정됐습니다. 이는 천구백구십일 년과 천구백팔십구 년 이후 약 삼십오 년 만에 가장 높은 수치로 이번 태양 활동의 강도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피에프유는 일 초 동안 단위 면적에 쏟아지는 고에너지 입자양을 의미하는 국제 표준 단위입니다. 우주청은 일월 이십일 오전 네 시 이십 분 위기경보 관심 단계를 발령한 뒤 이십사 시간 내 우주환경 사 단계 이상 상황이 두 차례 발생했다는 기준에 따라 오전 다섯 시 삼십 분 주의 단계로 상향 조치했습니다. 이에 따라 관계기관이 참여하는 이십사 시간 대응 체계가 가동됐으며 위성과 항공, 통신, 전력 분야를 중심으로 피해 예방 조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번 우주전파 재난으로 위성통신과 지피에스 위치정보 서비스, 항공기 항법 장비, 단파 통신 등의 일시적인 장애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지구 상공의 전리층 성질이 변화하면서 전파 전달 환경이 불안정해지기 때문입니다. 주요 피해 사례는 보고되지 않았지만 윤영빈 우주항공청장은 항공편 이용 시 운항 정보를 사전에 확인하고 지피에스 사용 과정에서 위치 오차 가능성에 유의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우주청은 당분간 태양 활동과 지자기 상태를 면밀히 감시하며 경보 단계를 탄력적으로 운영할 방침입니다. 그린란드는 덴마크의 자치령입니다. 그러나 이 지위에 이르기까지의 과정은 결코 평온하지 않았습니다. 덴마크는 십팔 세기 이후 약 삼백 년간 그린란드를 식민 통치하며 이누이트 사회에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덴마크는 과거 독일이 유대인에 했던 만행 못지않은 가혹행위를 했다고 비판받습니다. 그린란드의 현재 거주민은 약 오만 칠천 명인데 대부분 원주민인 이누이트족입니다. 덴마크는 그린란드의 인구 증가를 억제하기 위해 천구백육십육 년에서 천구백칠십 년 사이 덴마크 의사들이 그린란드 여성 약 사천오백 명에게 시술에 대해 제대로 알리거나 동의를 받지 않고 자궁 내 피임장치 아이유디 삽입술을 시행했습니다. 당시 대상자 가운데 열두 살 소녀도 있었다고 가디언은 전했습니다. 강제 피임 정책으로 그린란드 출산율은 몇 년 만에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무테 에게데 전 그린란드 총리는 덴마크의 이런 행위를 집단 학살로 규정한 바 있습니다.
부모로부터 어린 자녀들을 분리해 본토에서 교육하는 반인륜 행위도 했습니다. 부모 역량평가를 통과하지 못했다는 이유로 갓 태어난 신생아를 출산 한 시간 만에 그린란드인 엄마와 분리하도록 결정하기도 했습니다. 덴마크의 부모 역량평가는 부모들을 상대로 진행하는 지능, 심리검사로 시험이 덴마크어로 진행되고 이누이트족의 문화 차이가 고려되지 않아 차별적이라는 지적이 많았습니다. 훗날 대상자들은 양쪽에서 이방인 취급을 받았습니다. 사냥과 어로 활동을 하던 원주민들을 도시로 강제 이주시켜 각종 정신적 문제에 시달리게도 했습니다. 최근 덴마크 정부는 이 정책에 대해 공식 사과하고 피해자 보상을 위한 화해 기금 조성에 나섰습니다. 이는 과거의 잘못을 인정하고 관계 회복을 시도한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지만 동시에 덴마크가 그린란드 문제에서 도덕적 우위를 주장하기 어려워졌다는 현실도 보여줍니다. 이런 상황에서 미국이 그린란드를 전략적으로 바라보는 시선은 전혀 다른 맥락에서 형성됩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북극 항로 개방과 중국, 러시아 견제를 이유로 그린란드를 서반구 안보의 핵심 거점으로 규정하고 매입 가능성을 공개적으로 언급해왔습니다. 미국은 과거에도 전쟁, 외교, 구매를 통해 영토를 확장해왔고 그린란드를 둘러싼 구상 역시 그 연장선에 놓여 있습니다. 최근 덴마크 정부가 그린란드와의 관계 개선에 적극 나서는 데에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최근 그린란드를 매입하겠다는 의사를 드러내면서 덴마크 내에서 위기감이 커졌기 때문이라는 분석이 나온다고 가디언은 짚었습니다. 덴마크의 제국주의는 과거의 식민 통치와 인권 침해라는 역사적 책임을 안고 있고 미국의 제국주의는 현재 진행형의 안보 논리와 힘의 정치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린란드는 이 두 흐름 사이에서 이상적인 완전 독립과 현실적인 생존 전략 사이에 선택을 강요받고 있습니다. 오늘의 그린란드는 제국의 과거와 현재가 교차하는 공간이며 국제 질서의 냉혹한 현실을 압축적으로 보여주는 무대라 할 수 있습니다. 남미 칠레 남부에서 대형 산불이 확산되자 정부가 국가 재난사태를 선포하며 총력 대응에 나섰습니다. 가브리엘 보리치 대통령은 일월 십팔일 산불 피해가 집중된 뉴블레주와 비오비오주 두 지역을 국가 재난사태로 지정하고 산불 진화를 위해 모든 가용 자원을 동원하라고 지시했습니다. 현지 당국에 따르면 이들 지역에서는 수십 명의 사망자가 발생했고 수만 명의 주민이 긴급 대피에 나선 상황입니다. 외신 보도에 따르면 일월 말 기준 칠레 전역에서는 모두 스물네 건의 산불이 진행 중이며 이 가운데 가장 규모가 큰 화재가 수도 산티아고에서 약 오백 킬로미터 남쪽에 위치한 뉴블레주와 비오비오주에서 발생했습니다. 대통령은 사회관계망 서비스를 통해 심각하게 이어지는 산불 상황을 고려해 두 지역에 국가 재난사태를 선포한다고 밝혔습니다.
현지 재난당국은 두 주에서 약 팔천오백 헥타르에 달하는 산림이 불에 탔고 이백오십 채 이상의 주택이 전소됐다고 집계했습니다. 주민 대피 명령이 내려진 가운데 일부 지역에서는 화재가 주거지 인근까지 번지며 진화 작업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뉴블레주 랑킬시에서는 피해 면적만 약 이천이백 헥타르에 달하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칠레 국영산림공사는 십팔 일 오전 기준으로 산불이 여전히 확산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전국적으로 스물네 건의 산불 가운데 뉴블레주에서 아홉 건, 비오비오주에서 세 건이 진화되지 않은 채 진행되고 있습니다. 국가재난예방대응청은 비오비오주 펜코시에서만 최소 삼만 명이 대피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남미 전역은 최근 건조한 기후와 한여름 폭염이 겹치며 산불 위험이 급격히 커졌습니다. 칠레는 엘니뇨 영향으로 십 년 넘게 가뭄이 이어지고 있고 섭씨 삼십팔 도를 넘는 폭염과 강풍이 겹치면서 작은 불씨도 대형 화재로 번지는 여건이 형성됐습니다. 이에 따라 칠레 정부는 군 병력과 중장비까지 투입해 진화에 나섰지만 불리한 기상 조건으로 대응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칠레에서는 지난해에도 중부 발파라이소주에서 동시다발적 산불이 발생해 백삼십 명 이상이 숨지는 대형 참사가 벌어진 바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기후변화로 인한 극단적 기상현상이 반복되면서 칠레 중남부 지역의 산불 위험이 구조적으로 높아지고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 더 개벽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